신지모루 종이질감 태블릿 액정보호 필름은 필기감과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한 제품입니다. 첫째, 종이 질감 덕분에 필기 시 자연스러운 터치감을 제공하여 펜슬로 글씨를 쓸 때 사각사각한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무광 처리로 눈부심을 방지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 셋째, 지문과 기름이 덜 묻어 화면이 항상 깔끔하게 유지됩니다. 넷째, 펜촉 마모를 최소화하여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눈이 덜 부셔서 좋다 며 추천하고 있으며 기포 없이 쉽게 부착할 수 있다는 후기도 있습니다. 이 필름으로 당신의 태블릿 사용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